자, 이 영상은 이제 수선화, 뭐 수선화 보셨죠?
네네.
네, 수선화가 뭐 그림이기 때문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리면 되는데, 우리 난초 배운 거를 기초로 할 거예요.
아, 예, 예.
자, 아래로 내려도 되는데 지금은 그거는 하지 마시고 위로 가는 거.
네.
난초를 짧고 굵게 한다. 자, 그럼 붓에 힘을 많이 줘서 꾹 누르세요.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에.
예.
그렇죠? 꼭 밑에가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오면 뭐가 되죠? 아니, 난초, 그렇죠.
파봉, 난초, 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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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봉안 파봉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딱 그거를 그냥 연상 딱 하고 하시면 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빼면은 파봉안 됐죠?
예, 예.
예, 똑같아요. 똑같아. 봉안 이렇게 하고 하나 짧고.
아, 아, 예, 예. 어, 굵게 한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일로 이렇게 오고. 이것도 키가 똑같으면 안 돼요.
네.
음.
그 끝을 빼죽하지 않고 그냥 뭉뚱하게 그렇게.
요거를 아니, 그렇죠. 이거 또 색도 하나만 쓰시는 게 아니고 좀 다양하게 하려고 그러면 좀 연한 것도 있고 한쪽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와도 돼요.
예.
짧은 거 있죠? 우리 짧은 것도 해봤잖아요.
예, 예, 예.
이런 것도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시고 나서 수선은 그냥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이렇게 라인을 쳐서 그 이걸 만들어 줘요.
음, 음,
근데 이걸 라인 치는 게 어디서 왔나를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어디서 왔죠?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순서대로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왔어요?
아, 음. 밑에서 가고, 예.
그렇죠? 이렇게 왔잖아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왔다고.
예, 순서대로.
그렇죠. 그리고 얘가 반대로 이렇게 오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돼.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라인을 쳐주시면은 앞에 거 뒤에 거가 이렇게 구별이 돼요.
아, 예.
예. 오늘 요거 기초로 요거 할게요.
네네.
네.